비밀 정착소 이를 해볼게요. 오늘은 또 비밀 정착소를 해볼 거예요. 일단 어, 잠깐 일단은 저쪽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? 이제는 이쪽에 이쪽에 바로바로 숨기비비 찾기랑 주스파티도 있고 크리스마스 한정판도 있어요. 비밀 정착소 안녕하세요. 근데 있잖아요, 이 블루베리로 저기를 가면 저 산타 그걸 얻을 수 있다는데 저는 아직 못 얻어요. 이 근데 저쪽으로 갈 수 있는데 어떻게 갈까? 음, 점프! 아깝다. 잠깐만요. 저쪽에 있잖아요. 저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? 점프! 안 된다. 음, 왜 안 되지? 옛날에는 엄청 잘 됐는데. 음, 점프! 왜 안 되지? 잠깐, 이거 되는 거 맞나? 음, 안에 있는데. 음, 음. 이, 점프! 안 된다. 그럼 다시 태어날게요. 일단 저는 이걸 어떻게 얻었어요? 음, 음, 일단 이걸로 출발. 우와. 일단 이거는 저기에 있어요. 저기 가면 짜잔 짜잔 있어요. <laughs> 그쵸? 근데 있잖아요, 블루베리로 먼저 블루베리로 고 해서 고 점프 점프 해서 저쪽으로 일단 간 다음에, 으아, 누가 자꾸 미는 거야. 으, 뭐야? 이게 뭐지? 에이, 안 해요. 음, 예. 음, 음, 먼저 저쪽에서 간 다음에 점프 한번 해주고 왜 저 사이로 떨어지냐고. 이 먼저 너무 작은가 이거. 어, 왜 이렇게 불편하지? 어, 점프 진짜. 에, 진짜 이거 답답하네 이게. 어, 다시 해볼게요. 또 떨어지면 진짜로. 어, 아, 진짜 이거 힘든데 이거. 이쪽만 씻고 점프 하고 저쪽에 뭐가 또 있다는데 어, 점프 한번 해주고. 음, 저기에서 뚝 떨어지면, 아 진짜 안 되겠다. 어? 이런 곳이 있네. 음, 어, 저쪽으로 들어갈 수 있나? 우와, 들어가진다. 어, 이쪽이 뭐지? 어, 아, 이런 곳이 있었네. 점프. 점프. 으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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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방금 생쥐 같은 게 지나갔는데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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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쪽 길을 따라가 보자. 점프, 점프, 점프. 우리가 나왔다. 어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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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, 뭐, 숟가락이 나왔는데. 어, 저쪽으로 가면 맞는 것 같은데. 펜이 있다. 어, 점프, 점프, 점프. 어이, 깜짝아! 뭐야, 생쥐가 잡혀갔어. 으아, 못생긴 애가. 으아. 예, 그러면 안녕, 실패.